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 어, 보는 바와 같이 속도가 나와 있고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는 넓이가, 이 넓이들이, 그렇지, 위치로 가는 힘들을 얘기하는 거라는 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그치? 어, 맞아. 음, 됐죠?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도 찍혀 있고 여기도 찍혀 있는데 여기 점 어, 어떻게 구하냐? 그치? 좌표 따서 그냥 직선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이 마이너스 이라고요. 여기 삼 이를 지나는 직선. 자, 빼면 일분의 삼. 기울기가 삼이고요. 그 다음 지나는 점이 엑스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이거 지난다고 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여기 넘겨주면 마이너스 일이 y, 즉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그래프래요. 그러니까 여기 이 점이 삼분의 칠인 점이네. 자, P가 움직이는 방향은 출발 후 t가 팔일 때까지 두 번 바뀐다. 여기서 한 번 바뀔 거고, 그렇지. 속도가, 그렇지. 어, 음수였다가 어, 양수로 바뀌는 구간인 거니까 방향이 바뀔 거고, 여길 때도 한 번 바뀌겠죠. 양수였다가 음수. 자, 그래서 두 번 맞습니다. t가 삼일 때 속력이 가장 크다 그랬습니다. 자, 어쨌든 속도라는 거의 절대값인데 여기는 절대값 해봐야 뭐 일밖에 안 되죠. 여기가 이니까 제일 큰 부분은 삼 맞겠습니다. t가 팔일 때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럼 얘가 지금 말한 건 여긴데 우리가 원점으로부터 지금 멀리 떨어진 부분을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 정확히 해봐야 알겠지. 자, 지금 요만큼의 넓이가, 자, 요만큼의 넓이인가? 여기 한번 적어볼게. 자, 일까지의 넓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고요. 여기는, 그렇지? 여기가 일, 일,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삼분의 칠인데 여기 그러면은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일, 삼분의 일. 그러면 음수처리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그 다음에 양수 방향으로 여기서 여기가 삼분의 일이면 여기는 삼분의 이겠지. 삼분의 사 다시 삼분의 이 플러스 삼분의 이 간 거고, 여기는 이에다가 이, 이, 이는 사, 그 다음 플러스 이 간 거고, 여기는 일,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간 거고, 여기는 이, 일이니까 일, 어, 마이너스 일 간 거다. 자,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여기하고 여기서 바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상황은 여기랑 여기만 비교해보면 되겠다. 자, 이거 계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사에다가 어, 마이너스 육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여기까지 마이너스 삼분의 오만큼 떨어져 있다. 자, 다시 방향을 바꿨다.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삼, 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삼, 일에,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더하니까 여기 일이다. 자, 일에서 이만큼 빼주니까 없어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자, 어떻습니까? 그렇죠. 여기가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어, 삼분의 칠 지점이 제일 멀리 떨어져 있다. 제일 오른쪽으로 많이 간 건 얘다. 뭐 이런 거 느낄 수 있죠. 그래서 팔이 아니라 어, 삼분의 칠일 때가 원점에서 가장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가는, 얘가 원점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느낌이었네요. 자, 디귿번은 틀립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이 정답이 되겠다. 끝! 뭐 너무 쉽죠?